네, 이번 시간은 이천이십이 년 임인년의 닭띠 운세입니다.
음. 어. 맨날 무슨 뭐 자축이며 진사오미 맨날 찍어. 무슨 띠 무슨 띠. 난 그렇게 안 해. 어, 그건 딴 유튜브에도 많어. 그런데 내가 오늘 닭띠를 찍는 이유는 이제 삼재 끝났다고 이제 다 잘 된대. 어디 가서 점을 보면. 근데 열두 띠 중에 제일 조심할, 임인년에 제일 조심할 띠가 닭띠라 내가 한번 찍는 겁니다. 닭띠 여러분들 어, 희망을 가졌을 텐데 내가 절망을 주는 게 아니라 정말 조심해라 이거야. 음. 닭띠 중에 우리가 음, 의류생들이 있어. 이건 엄마가 봐야 돼. 의류생들은 정말 이분들 올해 올해를 잘 보내야지만 대학교 좋은 데 간다. 의류생 엄마들은 무조건 애 대학 좋은 데 보내고 싶으면 나한테 연락해야 돼. 왜? 지, 이게 이 의류생 올해를 잘못 보내면 내년에는 절단 나는 겨 그냥. 음, 그러니까 음, 요 어, 분들, 이 의류생 분들은 엄마가 전화해야 되겠다. 그렇고 그 다음에 이제 이 계유생들이 있어요. 이제 서른 살 되죠. 요분들은 정말 이분들 조심해야 될 게, 멀쩡히 내가 자리를 못 잡아. 내년에는 내가 정말 열심히 하고 싶은데 자리 못 잡아서 틀어지는 게 많을 거다. 안정이 안 돼. 그렇고 이분들 같은 경우에 내년에는 어, 괜히 그렇게 직장 내에서도 힘들어. 아주 그냥 스트레스가 이빠이야. 인간들, 인간들이 나만 미워하는 것 같아 아주 그냥. 그 다음에 내년에 요분들 관재구설 십이사살을 조심해야 돼. 어, 특히 어, 남자분들은 시비를 조심하시고 여자분들은 구설 조심하셔야 된다. 그 다음에 아주 이 신유생들 이제는 막 잘 될 것도 같아. 그런데 이분들이 제일 안 좋아. 왜? 내년에는 이별수가 있을 거야. 멀쩡히 살다가도 티격태격, 멀쩡히 연애하다가도 티격태격. 돈도 내년에는 나갈 운이야. 내년에 이분들 가장 중요한 거 사고수. 몸에 상처 입을 수야. 너무 조심하셔야 된다. 신유생들 밑주짝 제일 안 좋다. 마흔두 살 되는 거지. 음. 그 다음에 기유생분들이 있어요. 어, 이제 쉰네 살 되는 이분들. 내년에는 멀쩡한 새끼가 속을 새겨. 멀쩡한 마누라가 속을 새겨. 멀쩡한 남편이 속을 새겨. 내년에는 인간곤역에 정말 하이라이트가 될 것이다. 최고점이 될 것이다. 인간들이 너무 속을 새겨. 집안 식구들이. 아주 그냥 어, 나만 보면 잡아먹으려고 그래 이것들이. 어, 그러니까 내년에는 정말 참을 인자 슬슬 써야 돼.
그래야지 고통을 벗어나고 위기를 벗어난다. 그 다음에 이제 또 우리 정유생분들, 내년에 무조건 이분들 병원 가실 운세가 너무 많아. 어. 그 다음에 이분들 같은 게 특히 암검사 무조건 받아. 암검사 무조건 받아. 왜냐하면 이 사람들은 산이별, 죽은 이별을 다 하게 생겼어. 생이별과 산, 너무 많은 그런 수다 이거야. 안 좋은 수가 있다. 그 다음에 이제 의류생분들, 이분들은 내년에는 어느 정도냐. 자식이랑 왼수대. 있는 돈 다 뺏길 수 있어. 어? 그 정도로 안 좋은 운이니까 내년에 닭띠분들은 특히 열두 띠 점 다 안 봐도 돼. 내년에 닭띠들은 점 좀 봐. 응. 그 정도의 안 좋은 해니까 내년만 또 넘기면 괜찮아. 예. 그러니까 어, 임인년 여러분들, 닭띠 여러분들은 그 참고하셔서 슬기롭게 지혜롭게 하나 잘 보내시기 바랍니다.